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윤하정님이 함께 할 겁니다. 네, 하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뭘 만들 건지 아시나요?
방송 맵이요?
아니요, 방송맵을 만드는 게 아니고 몬스터를 관람할 수 있는 몬스터 전시관을 만들 거예요.
네. 진짜요?
네, 제가 몬스터들을 감옥에 가둬놓고 <laughs> 왠지 몬스터들 불쌍하지, 불쌍하지요.
네. 아니요? 뭐?
몬스터들, 몬스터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몬스터 뭔가요? 그나마 제일 좋아하는 거.
저는
네. 저는 크리퍼가 제일 좋아요.
저도 크리퍼가 제일 좋은데요?
오, 마음이 통했네요.
크리퍼는요, 오늘 팡 터지거든요. 근데 네.
음, 그래서 폭죽 같아요. 네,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봅니다. 자꾸 렉이 걸리네. 와, 기다려보세요. 아니, 이거 만든다고 벌써. <laughs> 아, 쉬움으로 해야 되지. 네, 지금부터 플레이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하정님.
네?
오늘 특별 출연 꼬부기님이 있습니다.
네. 네, 꺼부기는 저 애기고요.
네, 꼬부기는 인형이지만, 인형이지만 말입니다, 참고로.
안녕하세요.
네. 네, 하정님 빨리 오세요. 아차, 잠깐만요. 오. 어, 예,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앞모습 보여주고 싶은데. 오, 하정님 잘하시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어공주입니다. 하정님, 이 인어공주를 대체 어떻게 만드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네? 제가 어떤 핸드폰이 한 개 있거든요.
네.
그 핸드폰을 봤는데 이렇게 예쁜 인어공주가 그 사진을 올려가지고 따라 보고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그렇구나.
뒷부분도 한번 보세요.
아. 삼 인칭 후반 하면 되죠?
네.
엉덩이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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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그리고 여기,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팬티를 안 입고 있어요.
아, 그런 건 알려주시면 안 되는데.
사실 팬티를, 아니,
그런 거 알려주고 그런 거는 알려주면 안 되죠. 네, 여러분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걸 좀 비밀로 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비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자꾸. 아, 진짜. <laughs> 여러분, 저희가 포켓몬고를 하다 와서 진짜 짜증나는 점이 지금 하정님 방에 있거든요? 그렇죠, 윤하정님.
네.
여기다가 누구 설치할 건지 아세요?
누구요?
좀비. 멍이고 크리퍼 설치할 거지롱. 기다려봐요. 철창이 어딨지?
설탕은 여기로 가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요? 아, 하정님 정말 알려줘서 고맙습니다.
저, 원래 좀비는, 아니,
원래 좀비는 뭐예요? 애기 좀비 못 잡, 애기 좀비 못 빠져나오게 해놓겠습니다.
좀비는 원래 애기 좀비하고, 애기 좀비는 불에 안 타고 큰 좀비는 불에 탑니다.
저도 알아요.
여러분.
그걸 누가 몰라요, 하정님.
네.
저희가 마인크래프트를 한 번도 안 해봤겠습니까?
네. <laughs>
하정님은 방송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잘못했죠?
안녕히 계세요.
어, 잘가. 하정님 빨리 와요. 아, 하정님 빨리 오세요. 이제 막 재밌어지려고 하는데. 어우, 왜 내가 들어가.
어떻게 여기 안에다 설, 설치를 할 거예요?
그걸 저도 지금 생각해봐야죠, 뭐. 너무 좁은가?
오, 감옥. 아닌데요? 괜찮은데요?
아, 좀비는 크잖아요.
음, 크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네, 크게 만들어야죠. 그래서. 이게 왜 이래, 이거.
작, 왜 작, 왜 작게 만듭니까?
아! 그러니까 저도 그게 문제라고요. 너무 미니멀리즘이라고요, 저도.
크리퍼 소환할 건데.
크리퍼 안 소환할 건데.
왜요?
좀비부터 설... 에이, 뻥이구. 제가 아까 말을 잘못했네.
좀비 먼저 소환할 거예요?
아니야?
아니요.
이거 연두색이잖아요.
아, 크리퍼요?
크리퍼가 무슨 색이에요?
초록색이요.
연두색이에요.
안 돼요, 초록색.
뭐 연두색도 초록색에 해당되죠.
네.
그래서 하정님이 지금 그러시는 것 같은데
네.
아, 진짜 이거 왜 이래. 여러분, 지금 이것 때문에 살짝 짜증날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제가 마크할 때, 아, 마크할 때 잘 안 되면 짜증을 낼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려요. 네, 하정님 어디 가요? 네, 하정님! 아, 아 이거 아닌데? 어, 아닌데? 됐다.
크리퍼 인생입니다.
죄송합니다, 크리퍼님. 크리퍼님. 아!
크리퍼님은 그 라이터로 하면 다 터집니다. 라이터 한번.
안녕하세요. 여기 제가 이제 표지판으로 뭐 해놓을게요.
안녕하세요. 전 크리퍼입니다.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하정님. 어, 크리퍼느님. <laughs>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지으시죠.
오.
크리퍼 파입니다. 크리퍼 파라요.
네, 제가 개인, 저랑 하정님이 개인적으로 크리퍼를 제일 좋아해서 크리퍼느님이라고 해놨어요. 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을 너무 지체했어요. 크리퍼느님, 방송에 출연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네. 저는 크리퍼 일 호입니다. 크리퍼 이 호의 형제죠. 방송에 속, 방송에 출연하다니 전 너무 영광입니다요. 네, 잘 들었습니다. 크리퍼 이 호님도 말씀해 주실래요?
아, 크리퍼, 난 너를 좋아한다. 뽀뽀해줄게.
네, 여러분 잘 들어봤습니다. 네, 어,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